사람이 한 세상 살면서 한 번도 아프지 않고 사는 사람은 없다. 그러나 아프지 않고 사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는데 결정적인 질병, 그리고 도저히 고칠 수 없는 고통의 질병, 저는 여러분들이 모두 없기를 축복합니다. 건강하게 인간이 이 땅에 와서 한 세상 건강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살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가는 것이 축복입니다. 다시 한번 강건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예전에 이제 국가에서 어, 사 대 질병을 정했는데 그 첫 번째가 암이었습니다. 지금도 암은 어떤 것보다 앞서서 암을 정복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이 암의 특징이 자꾸 변이되는 거죠. 또 여기 가만히 있지 않고 다른 데로 전이될 뿐만 아니라 계속 확장되기 때문에 암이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조기 발견을 할 경우에는 굉장히 완치율이, 완치율이 높아졌지만 여전히 쉽지 않는 것이 바로 암과의 전쟁입니다. 요즘 미국과 영국에는 새로운 이제 피 한 방울만 딱 찍으면 피 검사를 하면은 인간의 몸에 있는 혈액암부터 시작해서 모든 암을 진단하는 것을 지금 거의 성공 단계에 와 있다 그럽니다. 그러면 아마 획기적인 어떤 변화가 일어날 것으로 기대합니다만은 아직도 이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의학이 진보 상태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 첫 번째가 암이고요. 두 번째가 스트레스가 많은 오늘 이 현대 삶에 있어서 두 번째가 정신병입니다. 우울증, 공황장애, 그 외에 여러 가지 이제 그 질병 중에서 두 번째로가 정신질환을 앓는 것, 조현병, 우울증, 또 공황장애, 이런 정신병들은 쉽게 낫지 않습니다. 이것은 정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어야 낫지 치료약도 완치약은 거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의사 선생님 이야기를 들어가면서 하긴 해야 되지만 참 어려운 질병 중에 하나가 정신질환병입니다. 세, 세 번째 알려진 것이 결핵이에요. 예전에는 결핵으로 사람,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마산요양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았어요. 근데 이제 이 결핵도 이제 거의 완치 단계로 가다가 지금 슈퍼 어, 결핵균이 나오면서 말을 듣지 않습니다. 즉 약이 통하지 않아요. 약에 대한 내성이 생겨서 굉장히 아주 고전을 하고 있는 그런 것이 결핵입니다.
네 번째 알려진 것이 나병이에요. 한치스병. 성경에 나오는 문둥이라고 알려져 있는 이 신경을 갉아먹는 나병. 이 나병이 예전에는 사 대 금기 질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어 지금 현대의학과 의사 선생님들이 대충 발견되어 있는 병이 종류가 어느 정도냐 하면 약 한 오천 가지 된다 그래요. 뭐 감기부터 시작해가 모든 이제 지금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하고 똑같이 이제 현대의학이 발전하는 만큼 점점 병균, 병원체가 무엇인가를 알아가면서 하지만은 여전히 아직도 극복되지 못하고 원인을 잘 모를 때는 병원에서 꼭 쓰는 것이 상세불명 또는 예 원인을 모른다, 상세불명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내어놓기 때문에 예 원인 불명, 상세불명 이렇게 서 있는 거는 원인을 잘 모르기는 하겠는데 이 사람은 이런 질병을 지금 앓고 있다 이런 겁니다. 상세불명, 상세하게 설명할 수 없다 이런 거예요. 어, 아프리카 같은 데는 특히 어린아이 유아 사망이 높습니다. 환경이 굉장히 열악하다가 보니까요. 백신도 잘 안 통하는 거예요, 그 동네는. 너무 환경이 열악하니까요. 예를 들어 지금 코로나 외에도 말라리아, 황열병, 홍역, 폐결핵, 이것도 한 시대에 다 지나간 질병이지만 여전히 만만치 않아서 어린 아기 때부터 지금 백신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인류의 역사는 질병과의 싸움이다, 이렇게 이야기해도 과언이 아닌 것이 바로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고, 또 질병이 발생하기 때문에 의학이 발달한 것도 사실입니다. 어, 대부분 보면은 성인병으로 알려져 있는 혈압, 당뇨, 콜레스테롤, 이것은 뭐 지금 오늘날에는 원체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관리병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강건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본문은 나병 환자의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문둥이 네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게 이 본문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어, 사연 많은 소록도, 이 소록도는 전남 고흥에 위치해 있는데 요즘은 이제 연육도가 생겨서 이 소록도는 사슴의, 어린 사슴의 모양이라 해서 소록도라 그럽니다. 소록도에 중앙공원도 있고요, 국립한센병원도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여기에 수많은 슬픔과 아픈 역사가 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외국인 수녀 두 명이 와가지고 사십삼 년간 소록도에서 봉사하고 자기 나라로 돌아간 기록이 있어요. 참 감격스럽죠. 일제 강점기부터 시작하여 한센병이라 해서 이제 알려져 있는 이 소록도는 애환이 많습니다. 천구백십 년부터 구한말 우리 기독교 개신교 시립 나병 요양원을 개설을 해서 이제 소록도 자해병원을 했는데 약 육천 명 가까이 되는 수많은 환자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하나원의 보리피리, 천형, 하늘로부터 내리는 형벌이었다. 고독감, 아픔, 고통, 한 시대에 가슴 절절히 다가오는 아픔의 이야기, 소록도입니다. 보리피리 불며 보문도 고향 그리워 필릴리, 이 하나원 씨 지은 시에 나오는 거죠. 오늘은 이 구약 성경에 이제 문둥이 네 사람이 성에 갇혀서 죽느니 사느니 하는 그런 일이 있을 때 이 문둥이 네 사람 때문에 성 안에 있는 사람이 모두 살아나는 역사를 기록한 것이 오늘 성경 본문이에요. 이 성경 본문에 오늘 이제 여호람이라는 왕이 나오는데, 여호람은 사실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체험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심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는데, 예? 여호람이 있을 그때에 이제 너무 환경이 열악하고 아람왕 벤하닷이 이제 성을 포위 공격을 하는 거예요. 성을 포위해가 우리로 이야기하면 굶어 죽이기 작전을 하는 겁니다. 포위해서 밖에 못 나오는 거예요. 마치 도관에 든 쥐처럼 해서 죽이려고 다 준비를 해놨어요. 그게 어떻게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이때 이제 성 안에는 먹는 문제로 난리가 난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조심, <clears throat> 조심해야 할 것은, 왕이 믿음을 상실했을 때는 대부분 모아온 중요한 대신들도요, 믿음을 상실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도자가 믿음이 충만하고 믿음이 강해졌을 때는 주변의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로 쫙 모여듭니다. 그런데 믿음의 은혜가 떨어지면 전부 이상한 사람만 둘러서게 돼요. 그래서 이 주변에 있는 대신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이거 어떻게 하느냐, 굶어 죽을 판이다. 그야말로 참, 음, 보통 인플레가 아니고 지금 뭐 난리가 난 상태예요. 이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때 지금 물가가 어느 정도냐면은요, 합환태 비둘기 똥 같은 그런 이제 그 콩풀 한 홉에 오 세겔, 콩풀 한 홉에 오 세겔 된, 되는 돈을 줘도 살까 말까 하는 거예요. 다 굶어 죽을 판이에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물가는 다락같이 올라가고 이제 죽느냐 사느냐 성안에는 굶주림에 있는 이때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초월적 주권적 역사를 선포하는 거예요. 내일 이맘때 고운 가루 한 스아, 이게 우리로 하면은 칠 리터에 해당해요. 칠 리터에 한 세겔. 아니 콩풀 요만한 게 이게 오 세겔 하는데 칠 리터 되는 이 한, 이제 이것이 고운 가루 한 스아가 어 이것이 지금 한 스아에서 일 세겔 한다. 그리고 보리 두 스아에 십사 리터에 예? 이 또 한 세겔 한다. 말이 안 되는 이야기다 뭐 이거요. 그래서 대신이 엘리사의 하나님의 주권적 선포에 비꼬아 이야기합니다. 하늘에 창을 낸다 한들 이런 일이 어떻게 있겠어? 저 사람 정신없는 사람 아니야 지금? 저게 무슨 소리야? 지금 합한테 지금 이거에 오 세겔 하는데 주먹만한 거 이거 풀처럼 돼 있는 이거 하는데도 오 세겔 하는데 뭐 한 스아에 뭐 이거 무슨 소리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잖아. 하늘에 창을 연들 이런 일은 없다고 단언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 엘리사가 맞아, 너는 너의 눈으로 보기는 하지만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 너의 눈으로 보지는 하지만 먹지는 못하리라. 여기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지금 엘리사가 선포하는 겁니다. 복음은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에요. 타협이 없는 겁니다. 누구든지 믿으면 영생 구원을 받으리라. 이게 어떤 타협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전적 신뢰만이 초월적 주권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을 엘리사가 이야기를 합니다. 안 믿어요. 왕도, 요람 왕도 안 믿고, 지금 대신들은 말할 건데 그 중에 대표한 사람이 하늘에 창을 연들 이게 가능하겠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혹세무민하는 이야기라고 하니까 눈으로 보기는 하지만 먹지는 못할 거다.
이런 이야기가 선포된 이 즈음에 성경에 보니까 문둥이 네 사람이 이제 성 밖에서 성 안에 들어가면 문둥이라고 천대받고 굶어 죽을 뿐만 아니라 돌에 맞아 죽을 형편이고, 밖에 있으니까 아람나라 군대가 진치 있는 데니까 아람나라 군대에 가면은 어? 저쪽 백성이고 저 성 안에 있어야 될 문둥이라고 또 죽일 것이고, 이러나 저러나 들어가도 맞아 죽고 아니면 굶어 죽고, 저쪽에 가면 칼에 죽거나 굶어 죽거나 이판 사판이 된 거예요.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그래서 저들이 어떻게, 만일 우리가 성읍으로 가자고 말한다면 성읍에서는 굶주림이 있으니 우리가 거기서 굶어 죽을 것이고, 만일 우리가 여기 머물면 역시 우리가 죽을 것이라. 그런즉 아람 군대에 항복하자. 그들이 우리를 살려두면 살 것이고 우리를 죽이면 죽을 것이라고 아람진으로 가려하여 해질 무렵에 일어나 아람진영 끝에 이르러 본즉 그곳에 한 사람도 없다. 이게 어떻게 일어난 거야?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놀래버린 거예요. 도무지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이 일은 하나님께서 초월적 역사를 일으켜서 아람 군대가 포위하고 있는데 이제 밤이 어석어석해지는데 갑자기 어마어마한 말발굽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 했더니, 아, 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헷 족속 용병, 돈을 주고 헷 족속 용병을 데려오고 이집트의 왕들의 용병이 와서 우리를 뒤에서 치는 것으로 착각해가 그러면 날 살리라 하고 다 두고 먹을 것, 병기, 양식, 의복 다 두고 다 도망간 사건을 통하여 오늘 이 나병 환자들은 문둥이는 가가지고 실컷 먹고 굶주린 거 뭐 다 챙길 거 다 챙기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가만히 있어봐. 우리는 이제 살아났는데 성 안에 있는 저 사람들은 무슨 죄가 있다고 다 굶어 죽는데 이 좋은 날 그냥 있으면 안 되겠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벌을 받을 것 같아. 그래서 나병 환자들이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으므로 가서 전하자 해서 이제 궁중에 가서 네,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하고 성읍 문지기에 가가 이런 일이 일어나서 못 믿을 거 아니에요. 문지기가 왕에게 보고를 하니까 왕도 요람이 아까 말씀드린 게 하나님의 초월적인 주권적인 역사에 대해서 이미 잃어버린 거예요. 믿음을 상실한 거예요. 환경에 부대끼면요, 어지간한 믿음도 믿음 지키기가 쉽지 않습니다. 저도 많은 시간 동안 사역해 오면서 깨달은 것이요, 내 믿음이 떨어졌을 때는 항상 앞이 불안정하더라고요.
그러나 하나님의 절대 주권적 역사를 믿을 때는 예수의 이름으로 치료받습니다. 하나님의 초월적 주권적 역사를 내가 확신했을 때는 기도의 응답을 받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절대 주권적 역사를 믿을 때 가정에도 내 삶에도 변화가 왔어요. 오늘 이 문둥이들이 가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읍 문지기가 왕에게 보고했습니다. 왕이 긴가민가하죠. 가볼 거나 가보지 않을 거나. 그랬더니 말이 한 다섯 별 남아있다. 말이고 뭐고 다 잡아먹는 지금 굶주린 판인데 말이 다섯 마리 남아있으니까 한번 정탐을 시켜봅시다. 갔다 오더니 진짜 아무도 없다. 그리고 전부 먹을 거고 의복이고 병기고 다 놔두고 그냥 그릇만 날 살리라고 다 도망갔습니다. 그래? 기가 막히구나. 그래서 예? 지금 어떻게 되느냐? 그들이 뒤를 따라 요단에 이른즉 아람 사람이 급하, 급히 도망하려고 버린 의복과 병기가 길에 가득하였더라. 사자가 돌아와서 왕에게 알리니, 예? 백성들이 가만히 있지 못하고 와 하고 전부 이제 성으로 몰려가니까, 예? 왕이 그의 손에 의지했던 그의 장관을 세워, 왜냐하면 가, 너무 다 가져가 보면 또 성 안에 골고루 못 나누니까 안 돼, 안 돼, 좀 절제해, 좀 절제하라고 하니까요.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하나님의 사람 말대로 죽었으니 곧 왕이 내려왔을 때 그가 말한 대로라. 보기는 하는데 너는 먹지는 못한다. 네가 그 보고를 듣고 보는 것까지는 되는데 먹을 것은 너하고는 아무 관계없다. 하나님의 초월적 주권의 역사는 하나님을 절대 믿을 때 나타나는 하나님의 역사예요. 여기에서 오늘 배울 수 있는 세 가지는, 이 나병 환자 네 명이 재밌는데 이 네 사람이 이제 아람 진영으로 갈 때 어떻게 갔겠어요? 다 내려놓고 갔어요. 이래 가도 죽고 저래 가도 죽는다는 것을 알고 모든 걸 포기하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기적의 역사의 현장에 첫 번째 서는 사람이 됐어요. 문둥이들 아니에요. 소외된 자들 아니에요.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나 연약자를 통하여 역사하는 현장이에요.
우리가 이걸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우리가 괴롭고 힘든 인생 살면서 하나님은 강자를 통하여 역사하지 않습니다. 연약한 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역사에 물꼬를 트고 진행을 하신 겁니다. 이때 재밌는 것은 문둥병 나병 환자가 본인이 나병 환자라는 걸 잊어버렸어요. 오늘은 기쁜 소식이 있는 날인데 그냥 있으면 안 되겠다. 본인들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앞에 섰을 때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모든 것들에게 입만 떼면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로 돌아선 거예요. 우리는 오늘 험한 세상 살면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앞에 잘 서지 못해요. 왜냐하면 내가 가진 것이 많기 때문에, 내가 지켜야 될 것들이 많기 때문에, 내가 유지해야 될 것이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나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는 내려놓을 때 주권적 초월적 역사를 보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또 이 땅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엘리사 예언은 인간의 상상을 초월한 하나님의 역사였지만은 그의 역사는 인간의 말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의한 말씀이었는데 우리가 엘리사의 대응을 보면요, 보기는 하지만 먹지는 못할 거다. 이 사람 밟혀 죽잖아요. 그런데 엘리사가 막말을 안 합니다. 엘리사라는 종의 인격을 여기서 볼 수 있는데요, 막말을 하지 않으며 보지는 하지만 먹지는 못할 거다. 그가 죽는다는 걸 알았지만 너 어떻게 돼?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대부분 보면 흥분하면, 분노하면 중요한 사리분별을 할 것과 중요한 결정을 할 때는 아주 좋지 않습니다. 카르타고의 한니발 장군이 로마와 전쟁을 위해서 사실 알프스 산을 넘어가거든요. 기상천외한 전법을 써요. 아, 만일 그때에 카르타고 한니발 장군이 흥분하지 않았으면 로마는 어쩌면 크나큰 타격을 입었을 겁니다. 알프스 산을 넘어가는데 사만 명 군사를 끌고 알프스 산을 넘어가는데요. 이때, 예? 어, 그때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아, 추운데 알프스 산을 넘어가니까. 그러니까 병사들이 너무너무 힘들어하는 겁니다. 눈, 추위, 배고픔, 병사들이 너무너무 힘들어하는데, 예? 눈 쌓인 산을 넘어가면서 그것도 못 참아 해가지고, 예? 지봉을 가지고 그것도 못 참아 하고 눈을 쳤는데 이 눈이 눈사태가 이루어졌어요.
여러분, 눈사태가 얼마나 무서운데, 어마어마한 눈사태로 거의 군사 전쟁도 하기 전에 절반이 죽어버렸어요. 전쟁 포기하고 결국은 두 손 들게 돼요. 세상 살면서 절대로 흥분하면 그건 손해보는 거예요. 몰라서 그렇지요. 흥분해가 이루어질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흥분하면 사리분별을 상실하고, 예? 어쩌면 우리 인간의 삶은 절제된 삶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라면은 하나님은 인생 과거, 현재, 미래를 다 사용하시는 하나님은 우리 현재 상황도 알고 계신다 이거예요. 우리 가정의 삶도 알고 계시고 나의 모든 것도 알고 계시고 앞날도 다 알게 계시는 우리 하나님 앞에 지금까지 지켜오신 그 하나님의 초월적인 주권적인 역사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문둥이를 통하여 나병 환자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오늘도 여전히 이 땅에 참으로 분주한 삶 가운데 하나님의 초월적인 주권적인 역사를 믿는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성읍의 모든 사람이 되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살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연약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자기 자신의 모든 것들을 내어 보이기시기 전에 우리를 먼저 보셔서 우리에게 은혜라는 걸 주셨습니다. 은혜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시겠다는 약속의 증표고 신호예요. 근데 이 은혜를 우리는 너무 가볍게 생각합니다. 연약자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거대한 능력을 힘입기를 축복합니다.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중요하냐면은요, 이 나병 환자 네 명도 그냥 성중의 사람은 문둥이라고 돌로 쳐서 죽일라 하고 가까이도 갈 수 없고 굶어 죽을 판이고, 그런데 가서 자기들끼리 뭐 다 골를 만큼 골르고 도망가도 되는데 그들이 성중에 가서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거 보세요. 이때 그들이 이제까지 우리가 저 성중 사람이 나한테 어떻게 했는데 저들은 그냥 죽어 마땅해, 우리가 괄시를 받았는데 어떤 애 했다면요, 성경의 기록도 없고 이 사람들은 여전히 문둥이로 끝난 이야기가 됐을 거예요. 흥분하거나 하나님의 역사에 불순종하는 우리 삶이 아니고 철저히 순종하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인생에는 성공도 있고 실패도 있고 고난도 있고 연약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가는 삶에 가장 연약하고 버린 자 같았던 문둥병자 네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절대 주권적 역사가 나타났다는 거 잘 기억하셔서 어려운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예수의 권세, 예수의 능력, 예수의 치료함, 그분의 나라를 향하여 가는 하나님 백성에게 주시는 초월적 권능과 주권적 역사, 우리 모두가 이 안에서 경험되는 삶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